현재 포항 곡강천 서동진 회원님께서 투망을 덮어 썼습니다. 와! 자, 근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제대로 한번 했네, 제대로. 어? 와! 포항에도 봄이 오는가? 드디어 봄은 오고 있습니다. 와, 크다. 이게 보리수 대숭어? 와, 고기 한 깨끗다, 깨끗해. 참.
야, 큰거 두 마리.
아, 따 크다.
다 올라와, 올라와, 올라가. 올라가 보자. 이게 무슨 말이야?
야.
한방 승부라니.
그래, 뭐 인생 한 방이지.
한 방이라.
<laughs> 회원님들 놀러 오세요. 포항에도 이제 봄이 왔습니다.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잔.
시들어 땡겼다. 신기라.
아, 아, 크네. 이거는.
그래, 대숭어.
대숭어. 아, 이게.
이거 거의 완전 쳤어. 정말 이래 돼야 맛있다.
맞아.
얼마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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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와, 크다. 커.
이런 거 잡아야 돼.
자, 오늘 곡강천 4시간 만에 대물 한, 두 마리, 둘, 넷, 다섯 마리 잡았습니다.